오, 시아 나와? 힘들어.
야후!
광명동굴 보물탐험. 과연 시아와 지호는 어떤 보물을 캘 수 있을 것인가?
우리 친구들 사진 찍고 갈게요. 배지 만든 사진.
네.
아니, 그런 거 말고 배지 만들 사진 찍는데.
요거 요거 보시면 살짝 웃어보세요. 웃어볼까?
김치, 치즈, 치즈.
이쁘네. 김치. 웃으세요. 살짝. 옳지. 김치 해봐. 이거는 배지 나가실 때 받아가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름이 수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 수정은 보면 앞에가 꼭 연필 깎은 것처럼 돼 있어요. 이거는 사람이 깎는 게 아니고 자연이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와, 포크레인. 오. 오. 오, 지호 잘하는데. 어땠어, 포크레인? 해본 적 있어? 아, 없어? 처음이야? 오. 시아야, 선생님 말 잘 듣고 해요. 잘했어. <laughs> 시아 어땠어?
좋았어.
응? 재밌었어? 우와.
이건 뭐야?
모래 속에 보석을 찾는 거예요.
오, 모래 속에 보석 찾는 거래, 시아야.
네, 신발 터시는
모래 속 보물찾기 체험.
어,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 거 봐요. 많이 뜨지 마시고 이렇게 떠가지고 한번 흔들어 보세요. 보석이. 네, 많이 뜨면 안 됩니다. 보석 나오는 거는 바구니에다 넣어주세요. 여기다. 네. 여기다.
오.
네, 잘했습니다.
지호야, 금 있어, 금?
시아 나와? 뭐 나왔어? 아빠 보여줘.
아빠 보여주고 가져가서 보여줘요.
오.
가져가서 보여주세요. 들고 가면 됩니다.
봐봐. 어떻게 나왔어? 오. 가까이 와서 해봐. 여기 가까이 와서. 저기요, 따님? 여기 가까이 와서 하라고. 야, 더 멀리 갔어. 어디가 너네?
지호야, 다이아몬드 찾았어, 다이아몬드? 갖고 와봐, 아빠 봐줄게.
아빠가 좋아하는
아빠가 좋아하는 거야? 어, 줘봐.
보여주고.
우와, 지호 손에 들고 있어봐.
우와.
사진 찍어줄게. 지호가 찾은 거.
시아도 보여줘봐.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우와. 아빠 사진 찍어줄까? 들어봐. 아빠 봐봐. 들고 아빠 봐봐.
오케이.
야.
지호 아빠 터키석 찾아줘. 저기 사진 봐봐.
와, 지호 많이 찾았네. 그래?
둘, 셋, 웃어요. 김치. 우와, 이게 그거
많이 찾았네. 공룡 화석 발굴 체험. 티라노야?
아기 티라노.
오, 티라노 나오는 것 같은데? 꼬리 맞지?
빨리 빨리.
시아야, 이거 아직 다 안 됐어. 여기 몸통, 몸통 지워야. 티라노사우루스 화석이 생겼네. 아, 채취해서 담아서 가져가는 거예요?
네네, 저희가
아, 가봅시다.
자, 우리 동생 보자. 이렇게 할 거예요. 꼭 잡아야 돼요.
꼭 잡아요.
자, 근데 어, 그렇게 보이지? 꼭 요렇게 놔야 돼요. 자, 골라서 여기다 놓으세요.
골라서 올려놔요, 시아. 보석.
골라서, 아니, 아니. 여기다 놓고 보석만 골라서 놓을 거예요.
지우는 여기다가 보석만.
이렇게 해서 도와주세요.
보석 올려놔요. 잡아. 놓고 돌려. 흔들어, 흔들어.
새끼
그렇지. 좀만 더, 좀만 더.
한국말 할 줄 알아요?
그렇지. 돌려서. 그렇지. 잘했어. 흔들어. 그렇지. 오, 시아 혼자서도 잘하네.
새끼 새끼. 오. 어, 어.
올려놔요.
새끼 새끼.
그렇지. 다 찾아야 돼.
어, 이거 이쁘다.
다 찾아야 돼.
우와.
아빠, 아빠 보자. 얼마만큼 찾았어? 오, 많이 찾았는데. 아직, 아직 근데 많이 남았는데? 지호도 보자.
지호도 많이 찾았어.
우와, 지호 많이 찾았네.
저, 더 새끼 새끼.
지호 어떻게 하는 거야?
저 뭐라고?
오.
크게.
Shake it, shake it.
잘하네, 친구들. 처음 해보는 거예요, 친구들?
우와. 네. 시아야, 이거 많이 나왔어.
잘하네.
많이 나왔어. 이만큼 나왔어요.
우와. 우와. 시아 많고, 지호도 많고.
오, 보석 엄청 많이 찾았어. 재밌었어? 지호? <laughs> 손 씻어요, 이제.
웃어야지. 사진 찍을 때 항상, 어, 좋아.
아빠 보여줘요.
이쪽으로 오세요, 선생님.
우와, 누가 찾았어?
시야.
<laughs> 어, 시아가 만든, 찾은 거잖아,
집에 가져가? 왜?
어, 이거 진짜.
보석. 진짜 철인가 봐.
어.
어? 붙는다고?
어, 에프이.
응, 시아도.
어, 그러네. 여기 붙여봐, 시아야. 어, 붙어. 놔봐.
붙여서 놔봐. 어? 붙는데 좀, 조금 약하네. 거긴 안 붙을 건데? 여긴 에프이가 없어. 여긴 에프이가 없어. 에프이 철. 에프이 여기, 여기 이런 데 붙는 거야. 어, 붙었어. 그치? 그치? 여기는 자철석 에프이 있잖아. 에프이 쓰리 오 포.
아빠 이월 아닌데.
탄생석이네. 시아 생일이 몇 월 며칠이죠?
구월 십일일.
구월. 구월 찾아보세요. 여기 이월, 삼월. 엄마는 삼월.
루비.
엄마는 아쿠아마린이래. 아쿠아마린. 아빠가 오월이야. 아빠가 오월. 에메랄드.
어, 지호 이거 지구석이다, 지구석.
에메랄드. 칠월, 팔월, 시아 구월.
아무데 시아라고 써있는데?
거기 시아라고 어디 써 있어? 시아라고 아니? 아, 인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어, 시아 써있네, 인도네시아. 시아는 구월. 이거. 사파이어. 오, 사파이어. 무거워, 시아야. 어때? 오, 진짜 무겁다.
이게 뭐야?
철운석이래, 철운석. 봐봐, 지호 보여줘봐. 어떻게 생겼어? 오, 시아 봐봐. <laughs> 보물탐험대 광명동굴. 엄마, 엄마 붙여주세요, 시아. 이야. 오늘 광명동굴 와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진짜로?
네.
그러면은 우리 인사할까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시아 안녕.